안녕하세요. Doctalk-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조용훈입니다. 축농증은 코 내부의 점막 부종과 아데노이드 비대로 인해 비강과 부비동을 연결하는 자연공이 폐쇄되고, 그로 인해 발생한 환기장애로 부비동에 분비물이 쌓이는 질환을 의미합니다. 보통 양방에서도 사 주 이내의 축농증은 내과적인 방법으로 접근하며, 한의원에서는 그 이후의 축농증에서도 한약 처방을 통해 내과적인 방법을 사용합니다. 한의원에서의 치료의 의의는 특수 배농치료를 통해 비강 내부의 분비물을 제거하여 세균 증식에 용이한 비강 내부의 환경을 개선하고, 점막과 아데노이드를 자극하여 점막 부종을 완화시켜 자연공이 열릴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또한 한약 처방은 코 내부의 염증을 제거하고 호흡기 면역력을 올려주어 건강해진 코 상태를 잘 유지할 수 있도록 하는 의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